여러분들, 이 편입니다. 제가 이렇게 날개를 펼쳤어요. 와, 날개 펼치면 진짜 큽니다. 여기 제 자로 여기 이렇게 딱 접으면요. 날개 한 개 이게 십오 센티미터, 거의 십오 센티미터라고, 십오 센티미터보다 커요. 한 십칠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. 십칠, 십칠? 여기가 한, 재어보면요. 한 삼 센티미터 해가지고요. 삼십육, 삼십오 그 정도, 삼십육 센티미터 아니면 삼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여기서요, 만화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. 여기서 이거 파란색을 빼면요, 이게 막 이거 이렇게 장착해가지고 여기서 막 레이저 같은 게 막 나가잖아요. 그런 것도 표현해줬고요. 근데 전 이렇게 딱 다 프레임이 보이는 게 더 멋있습니다. 이거 낀 것보다요. 일단 이걸 다, 다, 다 빠집니다. 이거를 이 뒤에 보시면요, 이렇게 네모난 구멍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튀어나와 있는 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하면 끼워줍니다. 이렇게. 오. 그리고 이렇게 액션 베이스도 있습니다. 액션 베이스가 은근 멋있어요. 파는 것보다. 밑에 부분이 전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또 이렇게 일단 계속 보여드리니까 일단 백팩을 제거하죠. 자, 이제 무기 보여드릴게요. 빔사벨이 있습니다. 빔사벨을 먼저 보여드리죠. 일단 팔을 들어줄게요. 여기 빔사벨이 있습니다. 이거 뺄 때 조금 조심하세요. 이렇게 빔사벨 빼주고요. 아, 여러분들 그리고 빔사벨에도 실이 붙습니다. 근데 그런 디테일 아주 좋아요. 건담은 만들 때도 재밌고요. 만들고 나서 진짜 뿌듯합니다. 건담 만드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. 뭐 저는 초보지만요. 빔사벨을 빼주고요. 손을 펴줄게요.
손을 펴주겠습니다. 쭉, 척, 이렇게 손을 펴주고요. 여기 손 안에 보시면요, 너무 보이시죠? 튀어나온 거. 이게, 이거, 이 빔사벨에 빔을 꽂아줍니다. 와, 반대쪽도 꽂아줄게요. 이렇게요. 와, 크기가 거의 건담하고 비슷합니다. 와, 이걸로 밥 먹어도 되겠는데요? 젓가락 수준. 와, 젓가락. 아, 그래도 이렇게 탁 끼워줄게요. 이렇게 양쪽에 다 끼워줄 수 있습니다. 여기도 끼워주겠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에 어떻게 건담 잘 만드는지 막 그런 것도 고수들분들은요, 예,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다 해가지고 포즈를 취할 수도 있고요. 근데 프리덤 건담은 장점이 있잖아요, 빔사벨에. 그럼 바로 빔사벨 끝부분을 보시면요, 뭔가 다른 건담의 빔사벨의 손잡이랑 다르잖아요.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끝부분을 변시킬 수 있습니다. 와, 크기 보세요. 와, 이게 다 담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저 뒤에다 갖다 놓으면요, 건담을 얘는 여기다 갖다 놔도 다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게 보이십니까? 크게 이 정도입니다. 와, 와, 이거 몇 센치죠 대체? 한 제 예상이지만 한 칠십, 아니, 음, 아, 칠십은 아니고요. 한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. 크기가요. 근데 이게 가벼워서요. 들기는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이 들 때는 쉽게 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단 손을 올려줄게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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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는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 와, 대박이에요. 크기가 와. 일단 빔사벨을 빼주고요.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거의 전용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그 매그넘 같은 총이 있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. 이렇게 총 쏘는 자세로 손을 만들 수도 있고요. 반대쪽도 끼워줄게요. 오, 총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여러분들 스트라이크 프리덤 은근 세워놓으면요, 은근 잘 넘어집니다. 처음엔 안 넘어지다가요, 좀 되면요 넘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액션 베이스가 있어야 됩니다. 액션 베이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엠지는요 따로 안, 안 사셔도 됩니다. 아, 여러분들 잠깐만요. 이렇게 둘 다 잡을 수 있고요. 총을 일단 빼줄게요. 총을 다 빼줄게요. 그리고 얘네 총 두 개가 합체를 합니다. 일단 여기 오른쪽에 차는 총이요. 일단 이거를 손잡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앞, 앞으로 쭉 잡아당깁니다. 그리고 옆, 옆으로 이걸 하면요, 끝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 하늘색 있잖아요. 이게 막 이렇게 건담이 쭉 터해가지고 푹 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반대 총을 이제 봐야겠죠? 여긴 더 쉽습니다. 뒤로 쭉 잡아당겨줍니다. 끝이에요. 와, 이런데도 멋있는 총이 나온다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. 여기에서요, 탁 꽂아주면요. 와, 길이가 장난 아니에요. 오, 얘랑 빔사벨이랑 비교하면은 그래도 빔사벨이 이깁니다. 와, 근데 건담보단 어? 건담, 건담만 해요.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이랑 비교하면요. 스트라이크, 어, 저, 저 눈은 진짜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봐보세요. 여기 검정색도 있어요. 여기, 여기까지 있습니다. 여기요. 너무 비슷비슷하고요, 크기는. 와, 이걸 들 수 있을까요? 들었습니다. 이 거대한 무기를요. 어, 이렇게 딱 포즈 취할 수 있고요. 와. 그리고 얘를 수납할 수도 있습니다. 옆에. 여기 옆에 수납할 수도.